네, 안녕하세요. 대학생 무역 홍보대사 14기 박종엽입니다. 오늘 한국무역협회에서 진행하는 2021년도 TRADE 다이어리 공동제작 사업의 다이어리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회원지원실에서는 회원사들의 경비 절감을 위해 이렇게 다이어리 공동제작 사업을 진행하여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회사 굿즈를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사진만으로 제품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졌다면 올해는 조금 더 보강하여 조금 더 자세히 제품을 보고 신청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일단 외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가로 15cm, 세로 22cm의 적당한 크기의 다이어리입니다. 색상은 지금 보이는 네이비색과 그레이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이어리 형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양장형으로 제작된 다이어리이고요. 표지는 살짝 이렇게 질감 처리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느낌의 표지로 제작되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표면의 질감이 느껴지게 처리가 되어 있고 가운데 부분은 조금 더 촘촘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지 하단 부분에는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을 업체명으로 변경하실 수 있고 보이는 것과 같은 은색의 은박이나 또는 금박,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들어간 것처럼 불박으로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무역협회용 샘플이라 연도가 가운데로 표시되어 있는데 신청 제품에는 여기 상단 부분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다이어리 내부를 보면 이렇게 카드를 꽂을 수 있는 카드 포켓이 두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뒷장에는 펜을 꽂을 수 있는 펜꽂이와 메모장 혹은 종이를 끼워 넣을 수 있게 포켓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맨 앞장에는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추가로 광고 페이지를 삽입할 수 있도록 옵션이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 광고가 삽입될 예정입니다. 이제 다이어리 내부 페이지들을 보면 먼저 2021년, 2022년 달력이 한 페이지씩 되어 있고 그 다음 장에 1년 단위의 플랜, 그리고 한 달 단위로 작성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어집니다. 자세히 보면 달력에 이렇게 국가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올해 추가된 부분으로 주 무역 대상국들의 공휴일이나 기념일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 사업을 진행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센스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 쭉 줄 노트 페이지가 꽤 많이 있고 뒷부분에는 줄이 없는 노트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지도나 지하철 노선도 그리고 인적사항을 적을 수 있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어리의 표지부터 내부 페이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이어리 공동 제작 사업은 무역협회 회비를 완납한 회원사들만이 신청하실 수 있으며 이메일 접수로 진행되고 다이어리에 추가하고자 하는 로고나 광고 페이지 등의 데이터는 웹하드에 업로드하면 전달이 됩니다. 신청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공지사항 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사항은 다이어리 사업을 담당하는 리베로 시스템 콜센터로 전화하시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대학생 무역 홍보대사 14기 서울 1팀 박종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